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띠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내 띠는 어떨까? 나는 어느 방향에 가면은 좀 내 운을 받아들일까? 인감도장은 어느 쪽에 놓지? 그럼 나를 극하는 그런 띠는 뭘까? 자, 오늘 제가 재밌게 좀 풀어드리고, 자, 같이 알아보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띠가 뭐죠? 쥐띠예요, 항상. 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쵸? 자는 쥐띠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쥐띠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굉장히 총명하고 영리하고 패기도 있고 재부를 축적하고 추구하는 것에 만족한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쥐띠는 그러면은 어느 방향에서 사는 게 좋을까요? 어느 방향이 길할까요? 내지는 어느 방향에 내가 사업장을 열면 좋을까요? 자, 또 하나, 어느 방향에 인감도장을 놓으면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사인들 하지만 그래도 아직 그 주민센터에서 인감증명을 떼려면 인감도장이 딱딱 찍혀 있잖아요. 그거로 집문서도 계약하고 가게도 계약하고 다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인감도장 놓는 것도 사실은 중요해요. 제가 그 방향 알려드릴게요. 자, 쥐띠는 정동 쪽이나 정서쪽, 그러니까 완전 동쪽, 완전 서쪽, 그쪽 방향에 이렇게 뭐 서랍 같은데 금고나 이런 걸 두셨으면 거기다가 인감도장을 딱 넣어두시면 돼요. 그리고 집에 이렇게 조형물 하나씩은 갖다 놓잖아요. 그럼 나한테 좋은 동물 조형은 뭐가 있을까? 뭐 열쇠고리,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거, 그런 조형물을 사더라도 이렇게 절에 가면 이렇게 자기 쥐띠 이런 거 사는데 그러지 마시고 원숭이 모양이나 용 모양을 사시면 훨씬 나한테 도움을 줍니다. 생해 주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나한테 나쁜 건 뭘까요? 그게 또 있어야 되잖아요, 항상. 그쵸? 자, 나쁜 거는 말 모양이에요. 왜 우리 이렇게 그 중국 가거나 이러면 막 힘차게 차오르는 그런 말 형상 이렇게 사가지고 오르잖아요. 여러분 집에 혹시 있으면 그거는 말 모양이 잘 어울리는 띠에게 선물을 하세요. 쥐띠한테는 안 좋아요. 좀 극한다는 표현은 그렇지만 도움이 전혀 안 되고 좀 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모양은 피하십시오. 잠깐 아시죠? 소통 3종 세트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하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자, 다음 우리 소띠 한번 볼까요? 자, 소띠는 굉장히 성실하고 근면하고 우직해요. 우리가 보기에도 그렇잖아요. 황소고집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래서 걔네는 굉장히 충성스럽고 집요하고 뭐 이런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근데 전 사실 개인적으로 소띠 참 좋아하거든요. 딱 보기만 해도 고기가 맛있어서가 아니고. <laughs> 네. 자, 소띠는 동북 방향이나 서남 방향이 좋은 방향입니다. 혹시 이사 계획이 있으시면 그쪽으로 한번 집도 보시고, 아니면 지금 있는 집에서 동북 방향이나 서남 방향에 어떤 서랍장에 내 인감도장을 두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나한테 도움이 되는 모형, 이런 분들은 요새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뱀 팔찌도 있더라고요. 뱀 모양과 닭 모양이 도움이 돼요. 소띠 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상생 기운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팔찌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열쇠고리 액세서리 하셔도 되고요. 나한테 정말 도움이 안 돼. 해가 돼. 그거는 양 모양이에요. 지나가다가 예쁜 양 모형이 있더라도 그거는 사지 마세요. 네. 여러분, 그리고 범띠는요, 성격이 굉장히 자신만만하고 활동적이고 그리고 재주가 많답니다. 범띠 활동적인 거야 뭐 국제적이지 않겠어요? 그쵸? 자, 그럼 범띠한테 좋은 방향은 어딜까? 잘 드세요. 동북 방향. 보면은 서남 방향. 아까 소띠하고 방향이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소띠, 호랑이띠가 부부로 사시는 집이 있으시면 이 두 분은 동북 방향이나 서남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감도장도 그쪽으로 놓으시고. 자, 이 호랑이띠한테 좋은 띠는 말띠하고 개띠예요. 그래서 말 모양이나 개 모양, 강아지 모양 이쁜 그런 모양의 모형들을 좀 사다 놓으면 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아, 나한테는 안 좋아, 도움이 안 돼. 그거는 원숭이 모양이에요. 뭐 이렇게 가다가 이쁜 원숭이가 있어도 그거는 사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그 다음 띠가 토끼띠. 토끼띠는 성격이 온화하고 겸손하다 그러네요. 겸손하대요, 제가. 네. <laughs> 선량하고 자비하고 견실하고 신중하고 또 하나 사업에 성공한다. 이거 좀 맞는 것 같아요. 네, 저 사업에 성공한다, 선량하다, 자비를 베푼다, 신중하다, 겸손하다. 제 얘긴데요. <laughs> 자, 토끼띠이신 분은 정북방향, 예, 완전 북쪽 방향인 거죠. 아니면 정남방향, 아주 남북이 정확합니다. 예, 그쪽 방향에 가서 사시고, 그 다음에 돼지 모양과 양 모양이 우리한테 도움이 되네요. 예, 저도 보면은 양띠인 사람, 돼지띠인 사람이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괜히 그냥 주는 거 없이 좋아. 예. 그리고 안 돼, 이런 모양은 사오지 마. 그건 닭띠예요. 닭 모양.
그 다음에 용띠이신 분. 용띠는 성격이 강인하고 활발하고 자강불식하고, 이 자강불식이란 말은 뭐냐면 자기가 스스로 힘을 기른대요. 예, 용은. 그래서 대업을 성취한다. 아, 용띠가 어떤 사업을 해서 제대로 하면은 사실은 사업을 좀 크게 늘리는 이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용띠는 서북 방향이나 동남 방향이 용띠한테는 좋답니다. 그래서 그쪽에 뭐 어떤 그 모형을 사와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인감도장 같은 거를 그쪽 서랍에 좀 보관을 하셔도 도움이 됩니다. 자, 용띠한테 좋은 모형은 원숭이 모양하고 쥐 모양. 얘네 둘을 딱 갖다 놓으면 어울릴까요? 원숭이 쥐? 뭐 어울릴 것도 같아요. 예. 그리고 용띠한테 도움이 안 되는 모형은 강아지 모양이랍니다. 그리고 뱀해에 태어난 사람. 자, 뱀띠는 되게 지혜롭고 진중하고 그 다음에 재지가 다능하고 용감한데요. 이 재지라는 말이 뭐냐면 지혜와 재물을 겸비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 뱀의, 저희 아들이 뱀띠인데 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혜롭고 되게 신중해요, 걔가. 예. 그리고 용감하고 우호적이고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뱀띠가 좋은 방향은 서북 방향하고 동남 방향이에요. 조금 아까 용띠하고 같아요, 방향이. 예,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도움이 되는 모형은 닭 모양하고 소 모양. 그런데 도움이 안 되는 모형이 있어요. 돼지. 돼지띠하고는 별로 안 좋네요. 네, 뱀띠가. 자, 다음에 우리 말띠 볼까요? 말띠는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고 명랑하고 대범하고 열정적이고 뭐 그대로 주잖아요. 말 이렇게 뛰는 거 보세요. 얼마나 열정적이고 대범하고 <laughs> 명랑하게 뛰어요. 그렇죠? 그리고 창의적이고 변화에 아주 잘 적응을 해서 사업에 성공을 한답니다. 내가 이 일을 했다가 다른 일을 해도 그 일을 금방 적응을 해서 성공을 한다고 합니다. 예, 말띠이신 분들 사회생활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말띠는 정서방향, 완전 서쪽이죠. 아니면 정동, 동쪽 서쪽이 말띠한테는 좋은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 모양하고 강아지 모양이 좋대요. 예를 들어서 호랑이가 좀 이렇게 탁 근엄하고 이렇게 좀 괜찮은 호랑이 모양이 있으면 그런 거 하나 사다 놓으세요. 그런 거를 신발장 앞에 갖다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모형은. 그리고 쥐 모형이 안 되네요. 예, 쥐 모형은 사실 많지는 않지만 뭐 이렇게 이쁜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요거는 안 되니까 그건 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양띠. 자, 양띠에 태어난 사람이 성격이 상냥하고 효자이며 영리하고 섬세하고 인의예지하고 평안하다. 아, 이거 맞아요. 저희 딸이 양띠거든요. 근데 되게 효녀예요. 그리고 지혜롭고 섬세해요. 가끔 욱하는 성격은 있어요. 근데 여기 이게 안 나온 게 하나가 있는데 양띠는 좀 욱한다. 이것도 있어요. 자, 그 양띠는 서남 방향이나 동북 방향이 아주 맞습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돼지하고 토끼가 맞네요. 돼지 모양, 토끼 모양 이런 거 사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딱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그걸 보면서 맨날 기운, 나에게 좋은 기운을 줘라 줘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띠한테 안 맞는 게 소띠네요. 예, 소 모양은 황소 모양 뿔 달린 거 뭐 멋있다 그래도 그건 사놓지 마세요. 다음이 원숭이띠예요. 자, 원숭이는 우리가 항상 뭐 그냥 말을 안 해도 알죠. 다재다능하고, 그쵸? 활발하고 굉장히 영리하고, 원숭이 그렇잖아요. 그대로 성격에 나옵니다. 예, 이 원숭이띠이신 분은 서남 방향과 동북 방향이 맞습니다. 좀 전에 말한 양띠하고 방향이 같아요. 그리고 쥐 모양이나 용 모양을 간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쥐나 용 모양은 뭐 이런 무슨 열쇠고리나 이런 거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띠는 어디에 이렇게 장식을 해놓는 것보다는, 아니면 이런 그림도 괜찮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형의 그림도 괜찮고, 여기는 호랑이가 안 맞네요. 네, 호랑이는 좀 피해주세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원숭이는 호랑이 보면 되게 무서워할 것 같아. 호랑이를 갖다 놓으면 기가 눌리는 거지, 원숭이가. 그쵸? 그런 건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닭띠이신 분, 이분은 성격이 지혜롭고 성실하고, 그죠? 총명하고 견문이 넓고, 아, 기억력이 좋다고 하네요. 닭띠이신 분들이. 그리고 대업을 성취한다. 닭띠가 대업을 성취한다. 뭐 굉장히 영리하고 지혜로운 머리로 대업을 성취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분은 정남방향이나 정북방향, 그러니까 완전 남쪽하고 북쪽 이쪽이 맞는 방향이고요. 뱀 모형이나 소 모형이 아주 나한테 좋은 기운을 가져다주는 그런 모형이에요. 닭띠는 토끼 모양은 가져가지 말래요. 토끼도 키우지 마시고. 그 다음에 개띠. 계해에 태어난 사람은 성격이 강직하고 신용을 지키며 배짱도 있고 식견도 높고 행운도 있다. 아, 저희 막내 아들인데요. 얘가 좀 강직하고 신용도 지켜요. 그리고 이렇게 바른 아이예요. 네. 그런데 개띠들이 보통 이런 것 같아요. 제가 겪어온 사람들에 의하면. 자, 개띠들이 좋은 방향은 동남 방향이나 서북 방향. 동남쪽 아시죠? 동쪽과 남쪽 중간, 서쪽과 북쪽 중간. 그 방향이 좀 생해주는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 모양이나 말 모양이 좋답니다. 막 이렇게 기운차게 막 이렇게 솟구쳐 있는 그런 말 모양이 이 개한테는 상생 기운을 주는 것 같아요. 개띠한테는. 그런데 이 큰 호랑이나 말이나 다 크잖아요. 근데 도움이 안 되는 그 모형이 용 모형이라 그러네요. 용은 안 좋은가 봐요. 용도 굉장히 큰 그런 건물인데 개하고는 안 좋은 그런 띠이고 그런 모형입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돼지해에 태어난 사람 볼까요? 성격이 솔직하고 소박하고, 예. 근데 또 저돌적인 면도 있다네요. 강인하고 대기만성. 아, 대기만성 제일 마음에 들어. 대기만성. <laughs> 네, 돼지띠이신 분들은 아, 뭔가를 준비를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면 대기만성형으로 짝짝 뻗어나가 승승장구 하실 것 같아. 자, 이 마지막 띠답게 요 띠는 개띠하고 같이 이렇게 방향을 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아. 동남 방향, 서북 방향이 아주 좋은 방향입니다. 그리고 토끼 모양과 양 모양, 그런 모양을 좀 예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돼지띠는 뱀 모양이 안 맞네요. 그래서 이 뱀 모양은 이렇게 별로 이렇게 즐겨하지 마시고 예뻐하지 마시고, 예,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풍수, 띠, 아이 말도 안 돼 라고 하지만 이런 방향이나 모형이나 이런 거는 나를 기운을 상생시켜서 개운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운을 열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양을 일부러라도 아니면 그냥 우연찮게라도 참고하셔서 생활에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오늘 12띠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봤거든요. 이 12띠에 관한 게 굉장히 많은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방향이나 모형으로 좀 도움 되시라고 제가 조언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나쁜 거 피해야 될 거 이런 건 좀 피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생활하는데 아, 그래도 내가 실천 안 하는 것보다 낫네. 이렇게 실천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느 띠가 잘 어울리나는 본인이 또 이렇게 느껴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쵸? 나 쟤 왜 주는 거 없이 싫지? 뭐 이런 건 있어요. 난 쟤는 준 거 없는데 왜 이렇게 좋아? 뭐 이런 거. 네. 그런 인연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고요. 인연법, 그리고 우리가 개운을 할 수 있는 풍수, 이런 거로 우리가 잘 나를 다듬어서, 예, 나를 고급지게, 그래도 지금 현 상황에서 고급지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요. 자, 그렇게 사시라고 오늘은 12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요, 저는 이 풍수에 관한 걸 우리나라 사람만 보는 줄 알았어요. 근데 해외에서 조금 아까 카톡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풍수에 대해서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고 희망나무 그룹을 만들어서 저를 후원하고 막 응원한다 그러는데요. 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어떤 영상을 하나 찍어도 조금 더 신중하게, 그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도 소개해야지. 밴드, 카톡, 네, 그렇게 해서 SNS를 통해서 저희 희망나무를 같이 키워가 주시라고 제가 누누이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또 말씀드려요. 네, 항상 행복한 날 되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